안녕하세요. 넥스젠에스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E2 열화상 카메라의 충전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. E2 열화상 카메라를 충전하려면 먼저 기본 제공 USB Type-C 케이블과 5V 1A 또는 5V 2A 어댑터를 준비해주세요. 일반 스마트폰 충전기와 비슷한 사양이죠? 충전 방법은 간단합니다. 카메라 상단 커버를 열고 USB Type-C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한 뒤 어댑터에 꽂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. 고속 충전기는 지원되지 않으니 사용을 피해주세요. 고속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장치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충전 방법으로 USB 케이블을 컴퓨터에 연결하여 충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 방법은 편리하지만 충전 속도가 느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E2 열화상 카메라의 충전이 완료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카메라를 처음 켜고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